최근 평택의 대규모 산단 개발과 급속한 인구 증가로 인해 평택항의 수질 악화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시는 자체적으로 다양한 수질 개선 정책을 시행해 왔는데요. 지난 오일 환경부로부터 중점관리 저수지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신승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 평택시가 관할하는 평택호가 환경부로부터 중점관리 저수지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는 공모 대상 네 개 저수지 가운데 유일하게 지정계획에 포함된 겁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은 지속가능한 물관리가 미래를 좌우하는 중요한 과제라며 추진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평택시는 최근 급격한 도시개발과 반도체 산업단지 개발로 인한 환경변화로 인해 수질이 농업용수 사 등급을 겨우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녹조와 악취로 인해 시민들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주고 있다며 수질관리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평택시는 수질 개선을 위해 경기도와의 자체적인 정책들을 시행하는 등 다양한 시도들을 해오고 있지만 평택시 단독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판단하였고 국가의 개입이 필요하다는 결론이 도출됐다고 전했습니다. 중점관리 저수지로 지정되면 환경부의 예산 아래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수질 개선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정 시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농업용수 사 등급에서 수변 휴양형 삼 등급으로 개선할 것이라며 친환경 수변 공간 조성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평택시는 다음 주부터 티에프팀을 구성해 수질 개선 계획과 예산을 확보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수질 개선 달성 여부와 추가 조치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끝으로 정 시장은 시민들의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린다며 평택항이 미래 세대에도 친환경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경인 신승원입니다.